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휴가비 육백억을 푼다, 이렇게 정부가 발표를 했습니다. 긴급 생계비 지원하고 금리나 내려라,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휴가비, 지금 휴가 못 가는 사람들은 어떻게 할까요? 예? 이거, 이것도 하나의 예, 생각이 부족한 거예요. 항상 정책을 예, 진행하는 걸 보면은 아, 하나만 생각하고 여러 가지를 생각을 못하는 그러한 경향이 많은 것 같아요. 지금 많은 사람들이 긴급 생계비 오십만 원 받으려고 줄을 섰다라는 겁니다. 이 지금 상황을 알면서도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이 실업 중인데 오십만 원밖에 못 빌린다. 긴급 생계비 대출 창구가 북적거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대출 상담 첫날에 일천여 명이 방문해 가지고 지금 금리보다는 한도가 아쉽다라는 목소리가 크고 지금 이런 정황입니다. 네, 이런 정황에 지금 이, 이, 이런 상황에 삼만 원짜리 숙박 쿠폰, 뭐 십만 원 휴가비 육백억을 투입하겠다. 이 육백억을 투입하는데 이것도 보면은요, 인원이 제한적이에요. 제한적. 지금 휴가비 같은 경우에는 중소 중견기업 근로자 소상공인 십구만 명, 십구만 명만 받는 겁니다. 십구만 명. 그러면 십구만 명이 본인이 이십만 원을, 에, 본인이 이십만 원, 그리고, 에, 회사가 십만 원, 그리고, 에, 정부가 십만 원, 이렇게 지원을 한다라는 거예요, 지금. 네, 그래서 십구만 명을 지원하겠다. 이거 십구만 명만 지원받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다른 사람들. 예? 그리고 지금 이거 뭐 유원시설도 십팔만 명, 예? 또 뭐 이 숙박 그 백만 명 해가지고 삼만 원 지원해준다 그러는데, 지금 우리 국민들은요, 살기가 굉장히 고통스럽게 지금 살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난방비 폭탄은 예고였구나. 물값까지 공공요금이 줄줄이 오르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국민들이 고통을 받고 있어요. 지금 이 오십만 원도 못, 오십만 원 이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줄을 서고 있는데, 차라리 이거 긴급 생계비 대출로 이 사람들 돕든지, 예? 이게 진짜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눈덩이 경상 적자를 돌파하고 K관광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금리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금리. 왜 달러 식민지를 자처하고 있습니까? 지금 많은 나라들이, 미국이 삼성, 현대, 그리고 에, 에스케이 뒤통수 치고 다 약탈해 가려고 하고 있고, 많은 국가들을 달러 식민지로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을 따라갈 게 아니라 일본이 마이너스 금리를 유지하고 중국이 금리를 내리다가 동결하고 캐나다가 금리 동결 선언을 하고 베트남이 심지어는 금리를 일 퍼센트를 전격 내렸습니다. 우리가 선제 대응해가지고 빨리 금리를 내려야 되는 거예요. 미국 눈치 볼 거 없습니다. 그냥 바로 금리를 내려야 된다. 달러 식민지를 자처하지 말아라는 거예요. 지금 미국의 달러는 추락하고 있는 겁니다. 미국 스스로 많은 나라들을 거지 만들게 하다가 스스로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거예요. 지금 달러 가치가 떨어지고 자기들의 달러 패권을 지키지 못하니까 전쟁 위기를 만들고 있는데 미국한테 더 이상 끌려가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어요. 그리고 지금 이 추경호가 이 사람은 빨리 해임해야 됩니다. 예? 한국은행 이창용하고 이 추경호는 빨리 해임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정책을 전혀 상황에 맞지 않게 쓰고 있고, 일본이 왜 마이너스 금리를 유지했는가? 자국의 사정을 고려했던 거예요. 지금 국민들 기업 가계 다 무너뜨린 다음에 이제 무슨 뭐 소비를 증작시키겠다, 휴가비 육백억을 풀겠다 이러고 있는 것입니다. 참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어요. 이 사람들이 생각이 없습니다. 생각이. 생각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머리가 없어요. 머리가. 그래서 정말 가슴 아픕니다. 저는 이런 걸 들을 때마다 가슴이 아프고, 우리나라 이 경제를 다 망쳐놓고 이제 와서 뭐, 응? 십구만 명 뭘 지원한다 막 이런 걸 떠드는 걸 보면은 참 이 사람들이 국민들을 어떻게 보고 있는가. 이 국민들을 그냥 한마디로 말해서 바보로 보고 있는 거예요. 바보로. 예? 국민들이 뭘 느끼겠어요 지금. 차라리 이 육백억을, 응? 이 긴급생활비 대출해서 긴급생활비, 응? 이거 삼만 원, 이거 삼만 원 숙박 쿠폰 받아가지고 이거 배보다 배꼽이 큽니다. 응? 지금 뭐 물가가, 아, 공급망을 뚫고 빨리 저 동남아로 달려가고 아프리카로 달려가고 중앙아시아로 달려가, 달려가가지고 공급망을 뚫어가지고 물가를 잡고 금리로 우리가 물가를 잡으려 했던 것은 실책이었다라는 걸 인정하고 스스로 사퇴 내고, 그리고 혼자 사퇴 내지 말고 이창용 당신도 같이 사퇴 냅시다 해가지고 사표를 내세요. 그게 국가와 국민을 위하여 현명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